오늘 배울 동작은 기본 공잡기와 기본적인 패스 두 가지인 체스트 패스와 바운드 패스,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인 공잡기 포지션은 손바닥이 다 닿는 게 아니라 손가락을 이용해서 살짝 띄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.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패스 기술인 체스트 패스입니다. 농구 기술에서 가장 기본적인 패스이기도 하며 가슴에서 상대방, 우리 팀 가슴으로 정확히 주는 패스입니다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공을 패스를 할 때 손가락 엄지부터 중지까지 세 개를 이용해서 뻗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뻗으실 때 팔 동작이 X자가 아닌 일자로 손등이 마주보게 뻗어나가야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힘의 전달을 위해서는 그냥 서서 패스가 아닌 스텝을 이용해서 한 발이 쭉 앞으로 나가면서 해야지 힘의 전달이 더 정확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바운드 패스를 하실 때에는 체스트 패스와 동작은 똑같습니다. 하지만 다른 점은 바운드를 사용해서 우리 팀한테 줘야 되는데 여기서 3분의 2 지점이라고 하죠. 딱 그 지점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번 시간에는 기본 볼잡기와 패스 두 가지, 체스트 패스와 바운드 패스를 배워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기초 드리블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. 안녕.
끝내기 전에 농구 상식 퀴즈. 와, 농구 경기는 몇 쿼터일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정답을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